Welcome back. Rev and Review 채널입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매주 올라오는 상세한 자동차 리뷰도 놓치지 마세요. 오늘은 많은 자동차 팬들이 기다려온 핫해치, 바로 2026 현대 벨로스터 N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항상 개성 있는 디자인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잡은 차로 유명한데요. 이번 세대에서는 외관, 성능, 실내, 그리고 가격까지 전부 업그레이드가 이뤄졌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역시 외관 디자인입니다. 2026 벨로스터 N은 이전보다 훨씬 날카롭고 스포티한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전면부의 대형 cascading 그릴은 새로운 mesh 패턴으로 바뀌어 마치 서킷에 설 준비가 된 듯한 인상을 주고, 중앙에는 N 엠블럼이 강렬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LED 헤드라이트는 더 얇고 각진 형태로 바뀌었고, 주간주행 등은 차체 모서리를 따라 감싸면서 매서운 눈빛을 완성합니다. 보닛 위 굵은 라인들은 차체 위로 공기를 흘려보내며 정지 상태에서도 빠른 느낌을 주죠. 측면부에는 벨로스터만의 독특한 3도어 구조가 여전히 유지되었는데, 이 비대칭적인 도어 배치는 실용성과 개성을 동시에 잡고 있습니다. 휠 하우스는 더 넓어졌고 19인치 단조 알로이 휠과 미쉐린 파일럿 스포츠 타이어가 장착되었습니다. 브레이크 캘리퍼는 시그니처 N 블루로 칠해져 한눈에 고성능 모델임을 알 수 있습니다. 후면부는 대형 스포일러, 공격적인 디퓨저, 그리고 벨로스터 N의 상징인 dual 배기구로 마무리되며 시각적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외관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성능이죠. 이번 2026 벨로스터 N은 2.0L 터보차저 4기통 엔진을 기반으로 하지만 현대가 새롭게 튜닝을 거쳐 출력이 향상되었습니다. 최고 출력은 약 310마력, 최대 토크는 40.7kgm, 295파운드 FT까지 올라갔습니다. 덕분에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4.9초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변속기는 6단 수동 내부 매칭 기어와 8단 DCT, dual 클러치, 자동을 선택할 수 있어 운전자의 성향에 맞게 즐길 수 있습니다. 배기 시스템도 개선되어 특유의 팝콘 사운드와 crack 사운드를 들려주는데 달리는 재미를 더해줍니다. 핸들링 성능도 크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전자식 LSD, 가변 댐퍼, 그리고 노멀, 스포츠, N 모드까지 다양한 드라이브 모드를 지원해 주행 상황에 맞게 세팅을 바꿀 수 있습니다.
N 모드에서는 스티어링이 묵직해지고 서스펜션은 단단해지며 반응 속도도 훨씬 예민해져 트랙 주행에도 손색이 없습니다. 스티어링은 직관적이고 피드백이 정확해서 winding road에서도 자신감을 줍니다. 복합연비는 약 리터당 11km 후반대 26mpg 수준으로 준수한 편이며 발끝이 무거워지면 조금 내려가는 건 당연하죠. 실내는 운전자 중심의 콕핏 디자인으로 바뀌었습니다. 버킷 타입 N 스포츠 시트는 가죽과 알칸타라가 혼합된 재질로 장거리에서도 편안하면서 코너링 시에도 몸을 잘 잡아줍니다. 블루 스티치로 포인트를 준 디테일은 고급스러우면서도 스포티한 감각을 전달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D컷 디자인으로 두툼하게 잡히며 드라이브 모드 버튼과 N 모드 전용 버튼이 달려 있습니다. 계기판은 12.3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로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 레이아웃이 달라지고 N 모드에서는 G포스, lap time 등 주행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보여줍니다. 중앙에는 10.25인치 인포테인먼트가 위치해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소프트웨어 반응도 상당히 빠릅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보스 오디오가 담당해 음악 감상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 많은 오너들은 음악보다 배기 사운드를 더 즐기게 될 겁니다. 실용성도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독특한 3도어 구조 덕분에 뒷좌석 승하차가 편리하고 적재 공간도 일상과 주말 여행을 소화하기에 충분합니다. 안전 사양 역시 최신 기술이 모두 탑재되었는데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이야기입니다. 2026 벨로스터 N의 시작가는 미국